안녕하세요. 대한건강 Healthy Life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우리의 폐에 대한 중요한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폐는 우리가 숨을 쉴 수 있게 해주는 고마운 존재입니다. 우리의 폐는 이십사 시간 쉬지 않고 공기를 걸러내고 소중한 산소를 우리 몸에 공급해 줍니다. 마치 우리 몸 안에 이십사 시간 공기청정기가 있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다른 장기와 마찬가지로 폐도 관리가 필요합니다. 바로 이때 우리가 먹는 음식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과일과 채소가 우리 몸에 좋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 하지만 특정 식품이 폐 건강에 특히 좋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아마존 열대 우림에서만 나는 희귀한 과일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바로 비트와 도라지처럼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식품들입니다. 이 영양 만점 식품들은 비타민, 미네랄, 항산화제가 풍부해서 폐를 튼튼하게 하고 최상의 기능을 유지하도록 도와줍니다. 자, 그럼 비트와 도라지의 놀라운 세계로 함께 떠나보겠습니다. 숨쉬기 편하고 건강한 삶을 사는 비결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은 이렇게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비트? 모든 것을 붉게 물들이는 그 자주색 채소 말이야? 네, 맞습니다. 겉모습에 속지 마세요. 비트는 비타민, 미네랄, 항산화제가 풍부한 영양 powerhouse입니다. 우리 건강에 여러모로 도움이 되는 채소입니다. 비트에는 비타민C, 엽산, 칼륨, 질산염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혈압을 조절하며 혈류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혈류가 개선되면 폐에 더 많은 산소가 공급됩니다. 게다가 비트는 식이섬유의 훌륭한 공급원이기도 합니다. 소화 시스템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장이 건강하면 면역체계가 강화되어 성가신 호흡기 감염을 물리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에 마트에 가면 비트를 꼭 장바구니에 담으세요. 폐가 고마워할 겁니다. 좋아요, 여러분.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왜 비트가 채소계의 숨은 영웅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비트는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지만 비트에 독특한 항산화제가 함유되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로 베타레인입니다. 비트의 선명한 색깔을 부여하고 몸 전체의 염증을 퇴치하는 데 도움을 주는 강력한 색소입니다. 염증은 우리 몸, 특히 폐에 발생할 수 있는 작은 불씨와 같습니다.
방치하면 이 염증이 손상을 일으켜 호흡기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비트를 사랑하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베타레인이 소방관처럼 불꽃을 끄고 소중한 폐 조직을 보호해 줄 것입니다. 게다가 비트는 간 기능을 지원하는 영양소인 베타인의 좋은 공급원이기도 합니다. 폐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왜 간을 걱정해야 하냐고요? 간은 거대한 필터처럼 혈액에서 독소를 제거하는 역할을 합니다. 건강한 간은 건강한 혈류를 의미하며 이는 깨끗하고 산소가 풍부한 혈액을 폐에 공급하여 폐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제 질산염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질산염이 그 몸에 나쁘다는 말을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완전히 틀린 말은 아닙니다. 가공육에 함유된 것과 같은 특정 유형의 질산염을 과다 섭취하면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전이 있습니다. 비트에 함유된 질산염은 우리 몸에서 산화질소로 전환됩니다. 산화질소는 우리 몸에 좋은 역할을 합니다. 혈관을 이완하고 확장시켜 혈류를 개선하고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즉, 호흡에 사용하는 근육을 포함하여 근육에 더 많은 산소가 도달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 비트의 질산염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폐 건강에 큰 도움이 되는 성분입니다. 하지만 적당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트는 폐 건강뿐만 아니라 다방면으로 우리 건강을 증진시켜주는 채소계의 만능 재주꾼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비트에 함유된 질산염은 지구력을 높이고 근육 피로를 줄여 운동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혈류 개선 효과 기억하시나요? 혈류 개선은 폐뿐만 아니라 뇌에도 좋습니다. 뇌로 가는 혈류가 증가하면 인지 기능, 기억력, 집중력이 향상됩니다. 건망증이 있거나 집중하기 어려울 때 비트를 섭취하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의 섬유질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섬유질은 건강한 소화 시스템에 필수적이며 혈당 수치 조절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당뇨병이 있거나 당뇨병 발병 위험이 있는 분들에게 특히 좋은 소식입니다. 지금까지 비트에 함유된 영양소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수많은 연구에서 비트 섭취와 폐 기능 향상 사이에 강한 연관성이 있음이 밝혀졌습니다. Nitric Oxide 저널에 발표된 한 연구에 따르면 비트 주스 보충제는 폐고혈압 환자의 폐 기능과 운동 능력을 향상시켰습니다. 폐고혈압 환자는 폐동맥의 혈압이 높아 숨쉬기와 운동이 어려운 사람들입니다. 비트의 질산염이 산화질소로 전환되어 혈관을 이완하고 확장시켜 혈류를 원활하게 하고 호흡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Journal of Applied Physiology에 실린 또 다른 연구는 운동선수를 대상으로 진행되었고 비트 주스가 고강도 운동 중 운동 능력을 향상시킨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비트의 질산염이 운동 시 산소 소비량을 줄여 운동선수들이 숨이 차지 않고 더 오래, 더 강하게 운동할 수 있도록 도와준 것입니다. 숙련된 운동선수든 계단을 오를 때 숨이 차는 사람이든 비트는 여러분의 비밀 병기가 될 수 있습니다. 비트의 장점은 바로 다재다능함입니다. 샐러드 외에도 다양한 방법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뭔가 새로운 것을 시도하고 싶으세요? 올리브 오일을 살짝 두르고 바다 소금을 뿌려 비트를 구워보세요. 자연스럽게 달콤하고 흙내음이 나는 반찬이 됩니다. 시간이 부족하세요? 과일, 채소와 함께 스무디에 넣어 갈아 마시면 영양가 있고 맛있는 아침 식사 대용으로 좋습니다. 따뜻한 음식을 원하세요? 비트 수프는 생각보다 맛있고 추운 저녁에 속을 따뜻하게 데워줍니다. 그리고 비트 주스도 빼놓을 수 없죠. 모두가 좋아하는 음료는 아니지만 비트의 효능을 빠르게 얻을 수 있는 강력한 방법입니다. 조금씩 시작해서 서서히 양을 늘려 소화불량을 예방하세요. 여러분 모두 마트에 달려가 비트를 싹쓸이하기 전에 한 가지 더 이야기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신장 결석입니다. 네, 맞습니다. 비트에는 옥살산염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는 일부 사람들에게 신장 결석 형성에 기여할 수 있는 천연 화합물입니다. 하지만 당황하지 마세요. 비트를 영원히 끊어야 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신장 결석 병력이 있거나 신장 결석이 생기기 쉬운 분들은 비트를 식단에 추가하기 전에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의사는 적절한 섭취량과 기타 식단 조절이 필요한지 여부에 대해 조언해 줄 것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적당량의 비트 섭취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사실 비트에는 신장 건강에 실제로 도움이 되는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따라서 의사가 권장하지 않는 한 균형 잡히고 건강한 식단의 일부로 이 진홍색 보석을 즐기세요. 비트에 대한 이야기는 이쯤에서 마무리하고 이제 한국 전통의학의 중심으로 이동해서 또 다른 폐 건강 지킴이인 도라지를 만나보겠습니다. 이름에 속지 마세요. 도라지는 아름다운 종 모양의 꽃을 피우는 여러 해살이풀입니다. 그래서 이런 재미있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하지만 이 꽃은 보기에만 예쁜 것이 아닙니다. 특히 호흡기 건강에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죠. 수세기 동안 도라지는 한국 전통의학에서 기침을 진정시키고 가래를 없애고 폐를 강화하는 효능으로 유명했습니다. 호흡기에 좋은 진정 효과를 주는 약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도에 따뜻한 포옹을 해주는 것과 같죠. 가장 좋은 점은 현대과학이 우리 조상들이 알고 있던 사실을 뒷받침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도라지는 어떻게 강력한 폐 보호 효과를 낼까요? 그 답은 바로 사포닌이라는 강력한 화합물에 있습니다. 이 천연 화학 물질은 다양한 식물에서 발견되지만 도라지에 특히 풍부합니다. 사포닌은 광범위한 건강상의 이점을 가지고 있지만 폐 건강과 관련해서는 호흡기 시스템을 최상의 상태로 유지하기 위해 끊임없이 일하는 작은 영웅과 같습니다. 사포닌의 주요 효능 중 하나는 점액을 묽게 만들어 기침을 통해 기도를 깨끗하게 하는 것입니다. 성가신 가래 괴물이 폐에서 쫓겨나 깊고 깨끗하게 숨을 쉴 수 있게 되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하지만 사포닌의 재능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사포닌은 항염증 효과도 있어 폐에 손상을 줄 수 있는 작은 염증을 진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천식, 기관지염, 심지어 감기와 같은 호흡기 질환이 있는 사람들에게 특히 도움이 됩니다. 도라지는 폐 건강 외에도 전체적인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다재다능한 비트처럼 도라지도 폐 건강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우리 몸의 다른 부분에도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도라지는 건강에 대한 전체론적 접근 방식을 제공하여 다양한 측면의 건강을 증진합니다. 예를 들어 연구에 따르면 도라지는 면역 체계를 강화하여 성가신 감염에 덜 취약하게 만듭니다. 몸 주위에 요새를 짓는 것처럼 생각하면 됩니다. 나쁜 세균을 차단하는 것입니다. 게다가 도라지에는 항암 효과도 있다는 많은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리고 도라지의 뇌 기능 강화 효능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일부 연구에 따르면 도라지 추출물은 인지 기능과 기억력을 향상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건망증이 있거나 정신적 활력이 필요하다면 도라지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한국 전통의학에서 전해 내려오는 도라지의 치유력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렸습니다. 고대의 의학자들은 뭔가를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수많은 연구에서 도라지의 폐 보호 효능이 확인되었습니다. Journal of Ethnopharmacology에 발표된 한 연구에 따르면 도라지 추출물은 천식에 걸린 쥐의 기도염증과 점액 생성을 크게 감소시켰습니다. 사포닌이 자극받은 기도를 진정시키고 쥐가 더 쉽게 숨을 쉴 수 있도록 도와준 것입니다. International Journal of Molecular Sciences에 실린 또 다른 연구는 만성 폐쇄성 폐질환 씨오피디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씨오피디는 호흡을 어렵게 만드는 심각한 폐질환입니다. 연구원들은 도라지 추출물이 씨오피디의 주요 위험 요소인 담배 연기로 인한 폐조직 손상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금연이 항상 최선의 조치이지만 이러한 연구 결과는 도라지가 폐의 추가 손상을 막는 데 잠재적인 역할을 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도라지는 놀라울 정도로 다재다능하며 다양한 방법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가장 인기 있는 방법 중 하나는 도라지차입니다. 말린 도라지 뿌리를 뜨거운 물에 우려내면 마음을 진정시키는 향긋한 차를 마실 수 있습니다. 특히 추운 겨울날 목과 폐에 따뜻한 포옹을 선사합니다. 게다가 투명한 찻주전자에 담으면 정말 맛이 한층 배가 됩니다. 좀 더 강력한 효과를 원한다면 건강식품점이나 온라인에서 도라지 추출물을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이 농축 추출물에는 사포닌과 기타 유익한 화합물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물이나 주스에 몇 방울만 넣어도 호흡기 건강에 놀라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단맛을 좋아하는 분들을 위해 도라지 사탕도 있습니다. 이 쫄깃한 사탕은 맛있을 뿐만 아니라 이 놀라운 식물의 효능을 편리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단, 설탕은 너무 많이 섭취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도라지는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안전하지만 도라지는 돼지풀, 국화, 금잔화와 같은 구에 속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식물에 알레르기가 있다면 도라지에도 알레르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도라지에 대한 일반적인 알레르기 반응으로는 피부 발진, 가려움증, 재채기, 콧물, 어, 심한 경우 호흡곤란 등이 있습니다. 따라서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도라지를 식단에 추가하거나 도라지가 함유된 제품을 사용하기 전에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전에 알레르기 반응을 경험한 적이 없더라도 항상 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소량의 도라지로 시작하여 신체 반응을 확인한 후 서서히 섭취량을 늘리세요. 물론 평소와 다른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도라지 사용을 중단하고 의사와 상담하세요. 어, 폐 건강에 좋은 식재료와 전체적인 건강 효능을 밝혀내면서 놀라운 비트와 도라지의 세계를 탐험했습니다. 하지만 한 사람에게 놀라운 효과가 있는 것이 다른 사람에게는 같은 효과를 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매운 음식을 먹지 못하는 사람이 있는 것처럼 비트나 도라지에 몸이 다르게 반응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매일 비트 주스를 마시는 것이 좋을 수도 있고 일주일에 한 번 도라지탕을 먹는 것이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몸의 느낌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다음은 약을 복용 중인 분들에게 특히 중요한 사항입니다. 비트는 혈압을 낮출 수 있고 도라지는 혈액 응고 방지제와 상호작용할 수 있다는 사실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이러한 효과는 일반적으로 긍정적이지만 특정 약물과의 상호작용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미 혈압약을 복용 중인 경우 비트를 식단에 추가하면 혈압이 너무 낮아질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혈액 응고 방지제를 복용 중인 경우 다량의 도라지를 섭취하면 출혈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식물과 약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는 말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정보를 얻고 의료 서비스 제공자와 소통하는 것입니다. 특히 약을 복용 중인 경우 고려 중인 허브, 보충제 또는 식단 변화에 대해 알려주세요.
의료 서비스 제공자는 위험과 이점을 평가하고 그에 따라 치료 계획을 조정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지식이 힘입니다. 정보를 얻고 몸의 소리에 귀 기울임으로써 이러한 놀라운 식물을 식단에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포함하고 놀라운 건강 효능을 얻을 수 있습니다. 건강한 폐를 위한 여정에서 겉보기에는 평범하지만 강력한 두 가지 지원군인 비트와 도라지의 놀라운 세계를 탐험했습니다. 선명한 진홍색 비트부터 섬세한 아름다움을 지닌 도라지까지 자연은 종종 눈에 띄지 않는 곳에 놀라운 치료법을 숨겨두고 있습니다. 자연의 선물로 건강해진 폐로 삶의 모든 맛있는 순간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이 영양 만점의 식재료들을 식단에 포함하고 몸에 귀 기울이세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 주저하지 말고 의사와 상담하세요. 이번 영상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다양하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